홈파티 음식 TOP3 연말 파티 음식을 추천해드립니다. 애슐리 올인원 홈파티 세트는 정말 편리하고 맛있는 선택이에요. 조리가 간편해서 집에서 손쉽게 파티 분위기를 낼 수 있답니다. 바베큐 포크립과 봉골레 크림빠네 파스타, 원팩 감바스가 모두 잘 어우러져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기에 딱 좋아요. 특히 파스타 소스가 넉넉해 풍미를 더욱 살려주고 감바스는 적당한 양으로 만족감을 주네요. 에어프라이어로 빵을 돌리면 바삭함이 더해져 정말 맛있어요. 다만 감바스의 새우가 조금 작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맛과 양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요. 홈파티를 계획하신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파스키의 프렌치 디저트 컬렉션 쁘띠뽀와 마카롱 세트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다양한 디저트 구성으로 시각적으로도 즐거움을 주며 특히 마카롱의 쫀득한 식감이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산딸기 피낭시에와 초코, 에클레어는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이 세트를 손님 접대용으로 내놓아도 좋고 예쁜 플레이팅으로 사진 찍기에도 제격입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괜찮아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 신선하게 배송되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유통기한도 넉넉해 보관하기에도 용이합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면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꼬북수산의 랍스터 테일은 정말 기대 이상의 맛을 보여줍니다. 신선한 랍스타 꼬리로 탱글탱글한 식감이 일품이에요. 특히 수분감이 가득해서 씹을 때마다 바다의 풍미가 느껴집니다. 배송도 빠르고 품질이 신선하다는 고객들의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도 딱 좋은 제품으로 특별한 날이나 일상 속 작은 호사를 누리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맛있게 드세요.